자, 이번 유형은요, y는 에이엑스의 제곱꼴 그래프에 모든 내용을 한꺼번에 물어보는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유형의 문제를 풀 때는요, 여러분들이 어, 그래프를 그려놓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문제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다음 중 y는 이엑스 제곱의 그래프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럼 먼저 그래프 그립니다. 자, 보시면 에이엑스의 제곱꼴이니까 꼭지점이 몇 컴마 몇이에요? 영 콤마 영이죠? 그렇죠? 꼭지점 영 콤마 영이고, 그 다음에 위로 볼록해요, 아래로 볼록해요? 아래로 볼록하죠? 그래서 아래로 볼록하게 하면 하나 그리고요. 여기가 영 콤마 영이니까 x축도 이렇게 지나고 y축도 이렇게 지나는 그래프가 되겠죠? 자, 됐나요? 자, 이거 보면서 이제 판단합니다. 자, 마이너스 이 콤마 사를 지난다. 우리가 지난다는 얘기는 대입하면 만족한다는 얘기죠. 여기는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게 되면 계산 결과가 얼마가 되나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돼서 팔이 나오죠. 그럼 사가 안 나오네요. 그렇죠? y 값이. 그래서 지나지 않습니다. 자, 꼭지점의 좌표는 영 콤마 일이다. 지금 옆에 그래프 보게 되면 영 콤마 영이죠? 틀리고요. 자, 축의 방정식은 x는 이다. 자, 축의 방정식을 아직까지 개념을 못 잡은 친구들이 혹시나 있다면 지금 알아두세요. 축의 방정식은 뭐냐면은요. 자, 축의 방정식은 항상 어떻게 세우냐면, 자, x는 꼭지점의 x좌표. 이게 축의 방정식이에요, 여러분들. 자, 축의 방정식이 뭔지 모르는 친구, 전혀 모르는 친구들은요, 개념 강의를 꼭 다시 한번 듣고 오세요. 아시겠죠? 그때 선생님이 왜 축의 방정식이 이렇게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고요. 우린 지금 문제 푸는 강의이기 때문에 요점 정리만 하면서 넘어가 볼게요. 자, 근데 얘는 지금 꼭지점이 몇 컴마 몇입니까, 여러분들? 영 콤마 영이죠? 그래서 얘 축의 방정식은 뭐가 되냐면 x는 하고 꼭지점의 x좌표에다 딱 쓴 x는 영이 됩니다. 그쵸? 네, x는 이라 그랬으니까 틀린 말이 되겠죠. 자, y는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의 그래프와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자, 지금 보게 되면 여기는 이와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서로 부호만 틀리죠? 자, a의 부호만 틀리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 그렇지, x축 대칭이다. 맞는 말. 자, y축을 축으로 하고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다. 지금 보게 되면 포물선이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그럼 이 포물선의 대칭축은 어딥니까? 대칭축은 한 군데를 관통하는 이게 대칭축이 되겠죠. 그래서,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y축인 거는 맞는데요. 위로 볼록하지는 않죠. 지금 보게 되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 부분이 틀려서 이 문장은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 이렇게 되겠네요. 고생하셨습니다.